보십니다.
여기 둘.
아,
어, 저기 지저방에 둘, 아직 일 층에 하나 보였어요, 방금. 이 층에 하나, 일 층에 하나.
아, 확인. 확인.
승현아 카베야?
예, 카베예요.
네.
오케이.
아, 이 새끼 총 있을라나?
네, 한, 한 명은 있고, 한 명, 어, 새끼가.
일 층에서 쏜 거?
이 층에서, 이 창문에서, 건방진 새끼. 어, moving, moving, moving 해드렸고. 어! 어! 해주세요. 뚝배기 없어지니까 한 대 맞고 죽었네. 아.
이런 모자란 새끼.
<laughs> 엉금, 엉금, 그 녀석아가.
간다. <laughs> 아, 이 새끼 냄새 나는데?
엉금. <laughs> 어? 폭을까? 저 조그마한 집에서? 죽었다, 쟤는. 아, 뚝배기 안 쓴 게 이런, 아, 스노우볼이 굴러가네, 이씨.
조끼도 없다, 이 새끼야. 나왔다, 하나.
네, 확인.
다리.
어어어어, 바로 붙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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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디까지, 어디, 어디까지 붙었어? 아, 확인, 확인. 야, 이 새끼도 뚝배기 없네.
죽어.
벽 쪽, 벽 쪽, 벽 쪽.
필. 아! 제 필이에요, 진짜로. 수류탄 야무지게 두드려 맞았습니다. 오케이, 달달하고. 어, 한 명 붙었어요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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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새끼들.
죽어. 와, 몸으로 오그로 끌었다.
아, 스- 승현아, 승현아.
예? 예.
살살 냄새 올라온다, 지금.
아, 저 방금, 방금 일부러 했습니다, 근데 방금은.
그지? 그지?
제가 수류탄으로 한 명 이렇게, 어, 어.
그지? 야, 우리 저 앞, 앞마을에 사람 있다.
네.
하나 기절. 하나,
위에도.
차에 있는 거 하나 기절.
네.
나, 나, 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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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하나 기절.
오, 이런 새끼들.
걔한타, 걔한타. 저기 하나 기절이야.
연막, 네, 뒤에 연막 뿌렸어요, 일단.
저 새끼 친구 살린다.
연막 삼 투척. 아, 바로 앞에 있네. 어, 형, 형, 네.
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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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다. 살려, 살려, 살려. 어차피 쟤네 한 명 킬, 킬 떴어.
아, 이거 아픈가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만, 그만, 그만.
아, 뒤에.
하나 기절. 절대 아니야.
현이 그쪽 봐. 현이 오른쪽 봐. 저기 있다. 하나 킬 일단. 오른쪽만 봐, 오른쪽만.
또, 잡은 거야?
아, 보트 한 대. 일로 온다.
붙을게. 나도 붙을게. 오, 좋은데, 이거?
밑에 있다. 컷.
돌자, 돌자, 그럼.
저 사람 있다. 저 그냥 무시. 아, 저, 이- 아, 저 닦아야 되네.
아, 따, 나 쏜다, 나 쏜다.
아, 제발. 오 초.
연막, 연막 깔아놓을게. 막, 막, 막 깔아놓을게.
나이스, 나이스. 연막 나이스.
막 깔아놓을게. 아, 이제!
천천히. 어, 현이 연막 나이스.
일곱 개나 먹어. 나 그냥 막, 막 던질게.
남, 아, 아깝다. 저 화염병만 잘 들어갔어도. 폭. 붙어.
와! 아, 뭔 말.
기다려봐. 아, 나, 앞에 있다. 내 앞에.
내가 봐줄게. 죽어.
아, 내 바로 앞에 나무.
미치겠네, 씨발.
한 명 남았다.
얘야, 얘야. 가면 살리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살릴게, 살릴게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어. 천천히 나인데까지 오면, 오면 내가 살릴게.
어. 저 어디 돌?
어. 폭.
연막. 뭐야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컷.
나이스.